1900년 만에 이스라엘 국가를 재건하는 기적의 나라입니다. 1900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은 세계 곳곳에서 늘 서럽게 나그네로 살아야 했습니다. 1900년이라 함은 한 민족이나 한 국가가 그저 없어져도 아무런 이상하지 않을 만큼 아주 자연스러운 장구의 세월이었음에도 이스라엘은 국가와 민족으로서 그리고 지금도 세계에서 그들의 존재감을 확실하게 드러내고 있습니다. 도대체 그 힘과 비결이 무엇일까요? 한 10여 년 전에 네덜란드 수도에서 성경학자들의 모임이 있었습니다. 그곳에 모인 참석자들 가운데 유대인 여자 교수가 있었습니다. 식사를 마친 후 차 한잔을 하면서 서로서로 자신의 나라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중에 어떤 사람이 제게 이런 질문을 했습니다. 코리아, 늘 가난하고 전쟁으로 얼룩졌던 이 대한민국이 어떻게 이렇게 세계인들의 주목을 끌게 되었는가? 경제 부흥과 유럽 곳곳에 걸려있는 한국 기업 광고들, 전자제품과 휴대폰, 그리고 세계 곳곳에서 활동하고 있는 수많은 한국인들, 도대체 그 비결이 무엇입니까? 그런 질문에 대해서 저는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한국 사람들은 참으로 부지런합니다. 근면합니다. 그리고 교육열이 정말 대단합니다. 우리는 굶어도 자녀들을 학교에 보내고 빚을 내서라도 공부시키는 일을 멈추지 않습니다. 사람 키우는 일, 우리는 천연자원은 없지만 인재 양성이 오늘의 한국을 만들었다고 생각한다고 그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그럴듯하지 않나요? 똑같은 질문이 이 유대인 여자 교수에게 넘어갔습니다. 그 교수의 대답은 이렇습니다. 유대인이 오늘날 이스라엘로 살아가고 살아남을 수 있었던 가장 큰 힘은, 그리고 세계에서 늘 주목을 받게 되는 그 상황은 바로 우리가 지금까지 지나온 지난 시간의 고통입니다. 모두들 의아해했습니다. 고통이 그들의 자산이었다.
그들은 늘 국가적으로나 민족적으로 역사적으로 고통을 늘 달고 살았고 강대국에 의해서 늘 침략당하고 식민지 백성으로 사는 등 그들은 고통이 없었던 적이 없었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최근에는 히틀러에 의해서 600만 명이나 죽지 않았느냐. 너무나도 끔찍해서 기억하고 싶지 않은 역사이지만 바로 그 고통이 오늘의 이스라엘이 되었다라고 대답을 한 것입니다. 저의 대답이 너무 얄팍해서 참으로 부끄러웠던 기억이 지금도 떠나지 않습니다. 그저께 이틀 전에 우리는 3.1절을 맞이했고 그리고 100주년을 우리는 맞이하면서 저는 오늘 신명기 26장에 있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신명기 26장 1절에서 11절은 불과 11절밖에 되지 않지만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여호수아 6권의 책을 아주 간략하게 짧게 요약한 기도문입니다. 이 기도문이 만들어진 시기는 주전 6세기입니다. 6세기부터 지금까지 2600년 동안 예배를 볼 때마다 빼놓지 않고 우리가 사도신경을 외우듯이 이들은 날마다 모일 때마다 이 기도문을 이야기합니다. 이 기도문이 만들어진 시기는 바벨론 포로기에 그들의 역사를 다 잃어버리고 나라를 잃어버리고 주권을 잃어버렸던 그때에 했던 질문, 우리는 누구인가? 나는 누구인가? 라고 하는 이런 질문 앞에서 이런 기도문을 작성했던 것입니다. 그들은 이렇게 자신의 역사를 기억합니다. 우리가 살았던 그 가나안 땅은 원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으로 주셨던 땅이다. 우리의 조상 아브라함과 야곱은 원래 유랑하는 아람 사람이었지만 이집트에서 살게 되었는데 그곳이 남의 땅이었기 때문에 우리는 정치적으로 억압당했고 늘 고통 속에 살 수밖에 없었다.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께 부르짖어서 그들로 하여금 자유와 해방을 갈구했더니 하나님께서 출애굽을 시켜주셨고 광야를 거쳐서 그 약속하신 땅을 허락해 주셨고 우리는 그 땅에서 살면서 농사를 짓고 살았는데 그만 우리는 다시금 나라를 빼앗기고 이곳에 와서 더부살이를 하고 있다. 그러나 우리는 다시 그곳으로 반드시 돌아가겠다. 그것이 시오니즘입니다.
이들은 이 역사를 결코 잊지 않고 반복적으로 기억하겠다고 날마다 예배 때마다 다짐합니다. 어떤 고통스러운 환경도 그들은 반드시 이겨내겠다라는 그 힘을 그들이 고백하는 과거의 역사를 통해서 토해내고 그것이 힘과 그들의 원천이 되었습니다. 물리학적으로나 생물학적으로 1년 전의 나와 오늘의 나는 98%가 다르다고 합니다. 우리의 몸을 구성하고 있는 세포는 특별히 간의 경우는 6주 만에, 피부는 1개월 만에, 위의 벽은 5일마다 매번 바뀌며 영원할 것처럼 보이는 뼈도 3개월이면 새 것으로 바뀌어진다고 합니다. 우리의 몸은 매 순간 지금도 바뀌고 있는데 그럼 도대체 과거 옛날의 나와 오늘의 나는 어떻게 똑같은 동일한 인물이라는 것을 알 수 있을까? 비밀은 기억에 있다고 합니다. 기억은 과거와 현재의 나를 연결시켜주는 징검다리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중요한 사실은 사람은 기억하는 만큼 살아간다고 합니다. 똑같은 집에서 태어났는데 늘 불행한 일만 기억하는 사람은 평생 불행하게 삽니다. 똑같은 집에서 태어났는데 늘 좋은 것만 기억하는 사람은 지금도 행복하게 살아갑니다. 결국 기억이 오늘 나를 만든다고 할 수 있습니다. 기억은 단지 지나간 과거의 추억일 뿐만 아니라 지금 나 자신을 구성하고 있는 오늘의 모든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의 나는 과거의 기억이 쌓여서 나라는 사람으로 존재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과거의 모든 것을 전부 기억할 수는 없지만 우리가 알고 있는, 우리가 겪고 있는, 결코 잊어서는 안 될, 꼭 기억해야 될 일들이 있습니다. 3분 20초 되는 동영상을 우리가 함께 보고 그 다음 이야기를 함께 나아가겠습니다.
지금으로부터 100년 전 그날 민족대표 33인의 독립선언서 낭독과 함께 일제의 총칼 앞에 분연히 일어난 만세의 함성. 그것은 단순한 외침이 아니었습니다.
1919년 3월 1일, 그날의 만세는 모두가 어둠을 말할 때 온몸으로 빛이 되어 쓰러진 불굴의 외침이었습니다. 3.1운동 100주년, 다시 부르는 만세. 일제가 대한제국의 국권을 강제 침탈한 1910년, 서구 열강들은 국제사회에 보내는 조선의 항거를 물거품으로 만들며 일본의 주권 침탈을 묵인했습니다. 갈수록 엄혹해지는 일제의 무단 통치에 저항하는 독립운동 세력마저 조선반도를 떠나야 했고, 지식인들도 독립에 대해 숨죽이던 그때, 서울 탑골공원에서 비폭력 평화 시위로 시작된 3.1 만세 운동은 일제의 탄압 속에서도 순식간에 전국으로 확산되며 들불처럼 일어났습니다. 죽음을 불사하고 많은 국민들이 참여하여 진정한 대한독립 만세운동이 될 수 있었던 것은 민족대표 33인 중 50%인 16명이 기독교인이었고 3개월 동안 3.1 만세운동으로 기소된 9,080명 중 3,576명이 종교인, 그중 기독교인이 55%에 달하는 1,979명으로 그만큼 기독교가 민족 독립에 좋은 영향력을 끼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16인의 기독교인 민족 대표들 대부분은 존경받는 신앙인이었으며 정치와 신앙은 분리되어야 한다는 분위기 속에서도 신앙적 원칙에서 독립운동 참여를 결단했고, 따라서 교회가 조직되어 있던 전국 곳곳에서 수많은 기독교인들과 국민들이 분연히 떨쳐 일어나는 역사를 만들어낼 수 있었습니다. 총인구 1,700만 명 중 23만 명이 조금 넘는 1.3%의 기독교인들이 이끌어낸 3.1운동. 그러한 3.1운동을 발판으로 중국 상하이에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수립됐고 독립군을 양성해 일제에 대한 무력투쟁의 기초를 만들었으며 마침내 대한독립의 그날을 맞이할 수 있었습니다. 지금에 비하면 한없이 작기만 한 단 1.3%의 선배 기독교인들의 희생이 있었기에 100년 후 오늘의 이 나라, 대한민국이 있습니다. 전 세계 유일의 분단 국가로 민족 통일과 세계 평화라는 숙제가 눈앞에 있는 지금, 이제 이 땅의 기독교인들과 한국교회가 3.1운동의 정신으로 역사와 시대의 짐을 함께 감당해 나갑시다.
세계 열강들의 힘겨루기 가운데에서도 민족 자결의 원칙에 따라 자주독립국가로서의 위용을 지키며 그 어떤 상황에서도 원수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비폭력 평화를 선언하고 하나님의 공의와 심판을 믿고 불의와 불평등과 부자유 앞에 당당히 끝까지 맞서 자유민주주의를 실천한.
얼마 전에 군산을 갔습니다. 거기 갔더니 관광객들을 끌만한 곳들이 여러 곳이 있더라고요. 몇 군데밖에 되지 않았지만 한국 근대사에서 군산은 근대사 문화가 가장 많이 남은 도시라고 합니다. 일제강점기와 개항기 때 일본이 우리의 자원을 수탈하는 가장 적절한 장소가 바로 군산이었고, 군산을 통해서 수많은 일본의 수탈이 이루어졌습니다. 항구가 그렇고 기찻길과 일본식 가옥 히로스와 고우당과 군산, 근대 건축관 등 수많은 유적들은 우리가 얼마나 많이 일본에 의해서 빼앗겼는가를 여실히 볼 수 있는 곳이었습니다. 유대인들이 제2차 세계대전 당시 600만이 모두 학살당했는데 유엔이 세계 국가가 이것을 안타깝게 여겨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지금의 국토를 내주었습니다. 그런데 동일한 시기에 일본인들이 학살한 외국인들은 무려 200만 명이나 됩니다. 그 가운데 조선 사람이 가장 많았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렇다는 사실만 어렴풋이 알 뿐 제대로 기억하지 않고 있습니다. 서울 종로 탑골공원에서 만세운동이 시작되었던 3월 1일, 이때부터 약 2개월 동안 평양과 원산과 그리고 전라북도에서는 남원과 군산, 전주, 진안, 태안, 임실 등 곳곳에서 일본에 저항하는 거대한 운동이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삽시간에 전국적으로 퍼져나갔습니다. 이 사건은 일제강점기 최대의 민족운동이었고 우리 역사뿐만 아니라 세계사에 빛나는 위대한 사건이 되었습니다. 3.1운동이 세계사에 빛나는 것은 전국 단위의 대규모 운동이 평화적으로 이루어졌고, 그리고 그 당시 강대국에 시달렸던 아프리카와 아시아의 많은 나라들이 이 평화운동에 많은 영향을 받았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간디의 비폭력 불복종 운동도 1920년 3.1운동이 일어난 다음 해에 일어났습니다. 참으로 슬프고 안타까운 일이지만 우리에게는 자랑스러운 역사의 한 페이지입니다. 우리가 기억하고 되새겨야 할 우리 민족의 역사입니다. 대한민국의 근대사는 참으로 어둡고 슬프고 아픈 역사로 가득 차 있습니다. 우리 여기에 있는 대부분은 일제라든가 6.25라든가 이런 것을 경험하지 못한 세대가 아마 다수일 겁니다. 그렇게 어렵고 힘든 시절을 거쳐서 우리는 참으로 평화로운 시절을 보내고 있습니다. 세끼를 때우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무엇을 먹을까가 문제고, 집이 있다 없다가 문제가 아니라 얼마나 좋은 집에 더 큰 집에 사느냐가 문제고, 차가 있느냐 없느냐의 문제가 아니라 어떤 차를 살 것이냐가 우리의 관심입니다. 지금 현재의 문제보다는 내가 늙어서 70살 이후에 어떤 노후를 어떻게 안락하게 내가 보낼 것인가가 우리의 더 큰 관심사가 될 만큼 우리는 참으로 넉넉하고 평화로운 시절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슬픈 과거를 기억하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일제에 배고프고 힘든 이야기를 하면 다 지나간 정치가들이 잘못해서 생긴 부끄러운 이야기를 지금 뭐하러 하느냐고 타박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3.1운동이나 위안부 할머니나 징용으로 끌려간 어르신들 이야기나 광주 민주화 사건이나 6.25나 군부 독재의 이야기를 조금이라도 길게 하면 그렇게 어둡고 구질구질한 이야기는 하지 말고 좀 더 긍정적이고 화려한 미래와 내일을 이야기하자고 합니다. 고통스럽고 힘든 이야기는 듣기도 보기도 싫다는 거지요. 그런데 자신이 겪은, 우리가 겪은 과거의 슬픈 일을 말하지 않고 가슴에 품고 그것을 말하지 않으면 그것은 상처가 되거나 알리고 싶지 않은 그저 과거의 비밀이 될 뿐 그것은 역사가 되지 않습니다. 역사가 없는 민족은 망하고 맙니다. 유대인들은 자신의 고통스러운 역사를 이 고통이 오늘날 우리가 되게 했다라고 자랑스럽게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보았던 수많은 감동스러운 영화를 만들어냅니다.
쉰들러 리스트라든가 인생은 아름다워라든가 피아니스트라든가 글루미 선데이라든가 아니면 내 이름은 도둑이나 안네 일기 같은 이러한 세계적인 영화와 소설을 만들어 놓고 세계 사람들로 하여금 읽게 해서 유대인으로 하여금 얼마나 힘들게 살았는가를 동정받고 공감갖게 해서 많은 세계인들이 유대인들의 편에 서게 합니다. 그러나 정작 우리나라의 아픈 과거의 100년의 역사는 그렇게 쉽게 영화화되지 않고 있습니다. 만들어졌다 해도 흥행작이 안 되는 건 물론 한국인들도 별로 보고 싶어 하지 않고 세계인들은 더욱더 잘 모릅니다. 역사는 지나온 과정이지만 그 과정을 기억하지 못하는 민족은, 국가는 이 지구상에서 사라지고 맙니다. 역사는 과거를 이야기하는 것 같지만 사실은 지금 우리 현실의 입장에서 과거를 해석하는 겁니다. 우리 여기에 모인 모든 우리 성도님들의 공통점은 예수님이 우리의 구세주라는 것을 고백하는 그리스도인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기억해야 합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는 우리 민족을 불쌍히 여기사 고통받고 있는 우리를 선택하셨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으셔서 지금까지 인도하시고 계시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둘째는 지난 100년 동안 우리 민족은 일본 식민지 통치와 전쟁과 그리고 같은 민족끼리 전쟁하고 독재로 인해 수많은 사람들의 희생이 있었기에 오늘 대한민국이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3.1운동 100주년을 맞이하면서 그 운동에 참여했던 수많은 우리들의 조상과 그 조상들이 흘렸던 피와 헌신과 희생, 그들이 꿈꿔왔던 독립과 자유와 자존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합니다. 셋째는 우리 선조들 가운데 일제치하에서 싸웠던 수많은 열사들과 유공자들과 그리고 징용으로 끌려갔던 우리 어르신들과 위안부 할머니들과 그리고 민주주의를 위해서 수십 년 동안 싸워왔던 수많은 이름이 있든 없던 싸웠던 그러한 투사들과 전사들의 아픔과 희생과 업적을 결코 잊어서는 안 됩니다.
넷째는 우리가 서 있는 이곳은 효자동 교회입니다. 역사가 100년이 가까워 오고 있습니다. 불과 3.1운동이 일어난 4년 후에 이 효자동 교회가 세워졌습니다. 이 현대의 효자동 교회가 되기까지 지금까지 기도하고 헌신했던 수많은 우리들의 할머니, 할아버지, 우리의 부모님과 성도들의 기도와 그리고 봉사가 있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지금도 이 나라와 우리 교회를 위해 발벗고 뛰는 우리의 기도자들과 헌신자들과 봉사자들이 지금도 애쓰고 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다섯째로 우리가 이 자리에 모인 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로서 우리의 죄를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부활하신 것 때문에 모였음을, 다른 모든 것은 다 없더라도 예수님의 고난과 부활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이런 것들을 우리가 기억하게 될 때 이 기억은 역사가 되고 그리고 우리의 신앙이 되어서 이 민족과 우리 교회는 굳건히 뿌리를 내리고 그리고 번영과 부흥과 발전하게 될 것입니다. 과거를 기억하지 않는 민족과 교회는 결코 밝은 미래를 기대할 수 없습니다. 며칠 전 우리는 그렇게 기대하던 하노이의 선언이 협상이 결렬되는 것을 보았습니다. 참으로 종전과 평화의 길은 멀고 험난합니다. 우리의 땅에서 우리의 민족이 우리의 운명을 결정해야 하는데 여전히 우리는 미국과 중국과 주변의 강대국의 눈치를 살피면서 그들의 우리를 어떻게 결정해 줄 것인가를 기다려야 하는, 알고 보면 경제적으로는 조금 나아졌지만 모든 면에서 우리는 약소국가임에 분명합니다. 우리의 사치와 우리의 모든 허영과 이런 것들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우리의 허리를 졸라매고 과거에 외쳤던 하나님 앞에 부르짖음과 우리가 그렇게도 끊이지 않고 했던 우리의 기도와 그리고 우리의 헌신이 우리의 3.1운동 100주년을 통해서 다시 일어나야 할 겁니다.
우리의 독립과 번영을 그리고 우리의 자주를 지켜내려면 남의 눈치가 아니라 강대국에만 의존하는 게 아니라 우리의 과거 역사, 3.1운동의 정신과 우리 민족의 자존심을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우리가 지금 어디에 서 있는지 우리 자신을 다시 한번 평가하면서 오늘과 내일을 준비해야 할 것입니다. 3.1운동 100주년을 기념해서 우리 총회가 기도문을 만들었습니다. 여러분이 갖고 계신 주보 뒤에 기도문이 있는데 이것을 다 같이 읽음으로써 설교를 마치겠습니다. 역사의 주이신 하나님, 3.1운동 100주년을 맞아 대한민국의 독립을 허락하신 은총을 찬양합니다. 저희들도 신앙 선배들의 고난을 무릅쓴 나라 사랑을 본받게 하옵소서. 우리나라가 국론이 통일되고 정의롭고 안전한 나라가 되게 하소서. 근면하고 성실하게 노력하는 이들이 존중받게 하소서. 이방 나그네와 가난한 이웃에게 평온한 삶을 주옵소서. 남과 북이 평화롭게 교류하며 통일의 길을 열게 하소서. 한민족이 그리스도 안에서 치유되고 화해하게 하소서. 동북아 국가들이 화목하여 평화를 누리게 하소서. 한국교회가 영적 부흥으로 민족 동명자 사명을 온전하게 감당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